네.
<laughs> 아, 제가 들고 방송에 이게 팀장
아, 예. 들고 뭐 이게 와도 내 쓰고 있고 이제 우리가 이제 뭐 이벤트를 참 여러 가지 많이 했잖아요. 뭐 시즌 1 때는 막 뭐 그 바운트르?
네. 바운트로. 네.
뭐 바운트루 같은 그런 이벤트들도 하고 막 이제 바운트루 이벤트가 그때 그 나름대로 또 <laughs> 세기말이었잖아요.
레이드. 맞아요. 때려잡는.
네. 지금
그때 쌓인 게 많았죠, 바운트란.
<laughs>
맞아요. 그때 바운트가 재련을 해주다 보니까는 다 그래가지고 이장원 성우님이 맨날 왜 나만 때리냐고 막 그 여기 녹음와가지고 그러시잖아요.
<laughs> 그렇죠.
근데 그런 부분들이 있었는데 어쨌든 시즌 1 때 우리 자꾸 그 모만 얘기하면 유저분들이 저한테 그런 얘기 많이 보셨죠. 뭐 이렇게 커뮤니티 이런 데 보면은 시즌 1 때 금강선 이거 있잖아요. 네, 뭐 놀랍게도 시즌 1 때 금강선은 안 해본 게 없다.
놀랍게도.
뭐 계속 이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럼 뭐 뭐만 있으면 다 그게 이제 뭐가 다 있긴 있더라고.
네, 있긴 있어요.
근데 되게 신기한 게 뭐, 아 그렇죠.
hack and slash의 귀환도 있어요.
뭐 hack and slash의 귀환도 있고, 근데 유저분들이 갖다 붙이면은 시즌 1 때 진짜 안 해본 게 없더라고요.
네.
저도 신기해요. 그래서 야, 그래서 시즌 1 때 뭐 금강선 뭐 얘기하시는데 아, 이 추억을 아마 모르시는 분들도 좀 많이 있어서 그 시즌 1 때 제가 어떤 놈이었는지 막 이걸 <laughs> 굉장히 이제 예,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많은데, 아, 이게 자꾸 자꾸 이 얘기 나오다 보니까 상복 팀장이 자꾸 이게 유저분들이 저 이렇게 놀리면 놀랍게도 자꾸 뭐 시즌 1 때 금강선은 이런 식으로 저 자꾸 놀리면 제가 진짜
네. 네. 네.
아, <laughs>
제가 어떤 사람인지 한번
시계 풀으셨네.
시계. <laughs>
<laughs> 보여드릴 수 있어요.
네.
뭐 안타레스의 악몽, 뭐 크누트의 무덤, 뭐 많잖아요.
네.
뭐 미궁.
미궁.
미국.
예.
한번 예토의 전생 한번 해볼까요?
예토전생 한번 해볼까요, 진짜?
네.
다 살려볼까요? 그냥? <laughs> 농담이고요. 네, 이제 시즌 1 때 얘기는 이제 시즌 2가 진행되고 있으니까 네, 그때 금강선 시절 좀 멈춰주시고 그 진짜 저 자꾸 삐지면 시즌 1 때 컨텐츠들 다 부활시키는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시즌 1 때 얘기는 좀 네, 금강선 잊어주십시오. 그리고 자, 요번에 영지 업데이트 됐어요, 팀장님.
아, 네.
아, 요거 영지가 <laughs> 이게 굉장히 좀 머리 아파요.
네.
좀 예.
살짝 민망한데요. <laughs>
그래서 살짝 좀 민망한데 그 영지를 근데 액자랑
네, 뭐,
네.
요번에 나왔던 그 네, 마네킹이랑 두 개를 굉장히 잘 쓰고 계세요.
마네킹.
맞아요, 맞아요.
네.
네, 유저분들 너무 잘 쓰고 계시는데 이게 저는 그래서 제가 옛날에 그 같이 그 얘기했잖아요. 두 개를 분명히 붙여놓는 사람들이
네.
아, 맞아요.
명작을 만들 것이다.
네.
아,
그렇게 예측했는데 실제로는 두 개 붙여가지고 하시더라고요.
네, 맞습니다.
근데 초창기 올라오는 스탯을 제가 좀 보니까 이게 이러려고 이렇게 쓰라고 준 게 아닌데 너무 막 그런 게 올라와가지고 좀 굉장히
네. 네.
약간 좀, 네, 비정상적으로 <laughs> 사용하시는 유저분들이 좀 계시더라고요.
속상했어요, 저는. 그러니까. 네.
하지만은 그래도 또 이제 또 저희가 의도했던 것처럼 이제 예쁘게 이용해 주시는 그 영주님들이 계셔서 또 어떠한 액자 이미지 만드셨는지 한번 좀 잘 나온
네. 네. 아, 잘 나온 것도 갖고 오셨죠?
네, 저 한번 보여드리고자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. 한번 보여주시죠.
분수 나오고 이런 거 아니죠?
<laughs> 네, 이 사진 올려주신 분은 제가 커플인지 확인은 못했어요. 근데 <laughs> 네, 또 이렇게
이거죠. 저희가 원했던 건 이런 거죠.
맞습니다. 또 코니 아바타 입어서 또 이렇게 예쁜 사진 또 액자로 만들어 주셨고요. 또 다음은 네, 아이디어가 정말 남다릅니다. 네, 마치 네, 액자 속의 액자 같은 느낌으로 또 이렇게 또 자신의 캐릭터를 예쁘게 또 연출해 주셨고, 또 다음은 네, 변신 클래스의 그 특징을 정말 잘 살리고 방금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그 액자 두 개를 이용을 해서
약간 예술성이 있네요. 네. 야, 이거 진짜 분위기 너무 좋은 것 같은데요.
네.
그죠?
스카우터도 봤던 것 같은데.
네, 스카우터도
스커트 봤어요.
네.
있었고, 네,
요렇게.
네.
변신 전후의 이미지를
이게 저희 그것도 있거든요. 이클립스 업데이트 할 때 이제 카멘하고 카단하고 이렇게 비슷하게 이렇게 구도했던 게 있어요.
그거 저 하나 본 거 있는데 그 다음 <laughs> 사진이 좀 많이 좀 그래요. 그래가지고 제가 그거 보고 카단이랑 카멘이랑 딱 나눠 놓으셨길래 뭐가 나오나 보다 했는데 아래 딱 사진 보셨죠?
네.
그 아래쪽 사진 보고 제가 갑자기 예, 잠깐 스트레스 받으면서 아, 이거 영구정지도 못하겠고 이거 진짜 그랬던 좀 그 스샷이 있었어요.
<laughs> 슈샤이어 형이 이렇게.
여기서 지금 안 갖고 나오신 것 같은데 예.
또 이렇게 하트 포즈로 예쁘게, 네.
이건 뭐 아티스트인데요.
네.
저희가 사실 이제 보여드리고자 하는 다음의 이미지는 좀 수위 조절을 해서 <laughs> 가져왔어요.
네.
또 이제 네, 다 보여드리기에는 또 있어서 좀 한번 또 좀 <laughs> 보여주시면은 좀 민망하긴 한데, 네, 발탄 포토존의 네, 아바타 언더브
뭘 또 가져왔어요? 그래가지고? 네. 근데 상욱팀장님 괜찮은 거죠? 네. 다음에 나올 거 저 지금 이거 저한테 검수 안 받고 <laughs> 나오시고 이거 괜찮? 상복 팀장님 영정당하실 수, 캐나다 가실래요? <laughs> 이거 괜찮으신 거예요?
네, 그래도 정말 최대한 수위 조절을 해서 네, 네.
네. 아, 그래요? 불안한데? 이건 뭐야? 아, 장기백.
네, 장기백.
이게 또 추억이라면은 추억일 수 있을 것 같은데.
그렇죠.
근데 심지어 25강 아니에요, 저거?
장기백도 추억은 추억이죠.
네, 25화 무기 딱 차고.
아, 25, 아이고야.
네, 올려주신 분이 좀 화를 많이 내시긴 했지만은 또 본인을 또 이렇게 희생을 해서 또 이런 액자 이미지를 또 올려주셨습니다.
예. <laughs>
<laughs>
더 가져나오신 거 없으시죠?
네.
아, 나 이게 한 장 한 장 넘어갈 때마다 어휴, 불안해요.
불안해요.
갑자기 기습으로 이걸 갖고 나와가지고.
네, 조금은,
아니 근데 원래는 그 앞에 잘 그린 거 3개만 갖고 나온다고 했던 거 아니었어요? <laughs> 나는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왜 더 있어? 이거. 네.
네, 조금은 정상적인 사용을 좀 부탁드리고요.
네, 정상적인 사용.
<laughs>
네, 조금은 정상적인 사용을 부탁드린다고 합니다, 여러분.
네. 아이디어 샷처럼 이제 재미난 촬영을 활용해서 또 액자 재미있게 즐겨봐 주시면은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네.
근데 이번에 마네킹도 너무 좋았던 게요.
네.
맞아요. 맞아요.
제가 이제 다른 사람 영지에 밥을 얻어먹으러 많이 가거든요. 네, 가면은 요즘에는 그냥 만찬 있어요로 홍보를 하는 게 아니라 무슨 아바타 배치돼 있고 무슨 전압 있고 해서 맞아요.
전압, 네.
심지어 이번에
입어보세요라고.
맞아요.
카멘마도 한번 타보세요 막 심지어 그것도 있었고 가서 타볼 수도 있고
맞아요, 맞아요.
카멘마도, 네.
네, 그런 것도 너무 좋더라고요.
아, 근데 진짜 저도 아시죠? 그 25강, 뭐 24강에서 <laughs> 저한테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아마 아실 텐데 저거는 너무 슬픈 추억 아닌가요?
네.
<laughs>
<laughs> 아, 동병상련 일어나가지고 좀 마음이 아프네요. 네, 5주년 이벤트 또 저희가 안 할 수 없잖아요.
네.
제가 얘기 드렸죠. 3주년 뭐 안 해도 된다. 4주년 뭐 대충 해도 된다. 뭐 이미 했지만 <laughs> 근데 5주년은 정말 좀 그 숫자에 대한 의미가 좀 남다르잖아요.
네. 네.
그래서 네, 상복팀장님 어떻게 준비하고 계신가요?
특별한 날이. 네, 저희가 이제 또, 사실 이제, 지난 여름, 네.
잠깐만요, 상복팀장님. 우리 아바타는 어떻게? 뭐 한 달에 좀 이렇게 아바타 잘 내주신다고 했잖아요. 그 아바타가 없는.
내일.
맞아요. 아바타 얘기 많이 하시네요.
아바타도,
아, 많이 하시나요?
네, 아바타.
네.
아바타.
신규 아바타도 사실, 네, 바로 내일 제가
네. 내일이요. 왜 얘기를 안 해요? <laughs> 네, 바로 내일 나오는 아바타를 왜 얘기를 안 하고 있어요?
아, 네. 근데 이제 좀 약간 앞에서 전압이 또 너무 잘 해줘가지고 살짝 쫄리는 <laughs> 마음이 있어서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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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아, <laughs> 아니 여기서
아, 그게 숨기셨구나.
네.
쫄린다는 표현이 <laughs> 내가 당황스럽네.
네.
네, 쫄린다. 어쨌든 전압이 너무
졸렸어.
쫄지 마세요.
잘 나와서 <coughs> 아우 제가
<laughs>
당황하신.
예, 좀 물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쫄린다니.
네. 아바타가 이제 또 다음 주에 또 있고요. 아니, 내일.
아니, 내일이요, 내일.
내일 <laughs> 정신 차리세요.
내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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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일.
내일 있다면서 내일.
네.
아니 왜 말을 안 해? 이렇게 우리는 보면은 우리 삼대장님들 참 일 정말 열심히 하시고 잘하는데 말을 안 해, 말을 다 해놓고서는 이게 좀 내일 좀 아바타도 나온다, 뭐 준비하 잘 제가 아바타 많이 나온다고 얘기하지 않았냐, 뭐 이렇게 좀 얘기 좀 해주시면은 좋잖아요.
네. 네. 준비하는 게 하도 많아가지고 가끔 깜빡깜빡 하고 있습니다.
네. <laughs> 알겠습니다.
네.
네, 네. 전압 아바타가 좀 뭐 이번에 전압 아바타 좀 얘기를 하면요, 역대 최고.
네.
네, 역대 최고로 판매가 <laughs> 됐어요.
아,
재투자해야죠. 어쨌든 뭐 이제 역대 최고로 전압 아바타가 뭐 물론 이제 또 전체 클래스 분들이 다 뭐 이렇게 호불호가 어느 정도 있겠지만 지금까지 아바타 중에서 가장 최고의 판매율을 보이긴 했더라고요.
네.
그래서 황보 팀장님 아주 그런 것 때문에 좀 쫄린다는 표현을 좀 하신 것 같아요.
네.
네, 그러니까 아바타 내일도 나온다고 하니까 좀 많이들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이런 soloing 컨텐츠에 삼아서 하나의 컨텐츠로 좀 재밌게 구성을 할 예정인데, 사실 또 leveling 하려면 이게 보상이 어떻게
네.
아, 그쵸.
<laughs> 구성되느냐 중요하거든요.
보상 없으면 안 하죠.
아니, 또 보상이 잘 주려면 컨텐츠가 또 잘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네.
또 싸워, 또 싸워, 또 싸워.
배치가 또 레벨을 또 <laughs> 잘 배치해 주시면 또 보상을 또 맛있게.
아, 네.
아유, 즐겁다. <laughs>
알아서 저희 집에 가서 싸우고. 어쨌든 네, 그렇게 해가지고 솔로 콘텐츠, 이 사람들 솔로 콘텐츠는 좀 잘 준비를 좀 해보시는 걸로 한번 하면 좋을 것 같고요. 지금 여기까지 하시면은 지금 네, 그 두 개를 주신다는 얘기, 뭔가 준비되고 있는 게 뭔가 예, 뭐 두 벌이 있는 것 같아요.
아, 네. 아, 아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그래서 무서운 얘기가 나왔는데, 네, 네, 캐나다.
아, 네. 아, 실수했네요.
<laughs> 아까 캐나다 되게 좋아하시죠.
<laughs> 네, 캐나다를
<laughs> 전에 한번 말씀드리긴 했는데 이제 이게 이제 궁극기만 하나 얻고 끝나는 게 아니거든요.
네,
이제 굉장히 좀 많은 부분이 있습니다. 이제 초각성기로 이제 업그레이드되는 부분도 있고, 뭐 새로운 각성 스킬을 습득하는 부분도 있고, 뭐 저희 내부적으로 이제 아크 시스템이라고 일단 아직은 가칭이긴 한데 새로운 시스템이 또 추가되는 것도 있고 하다 보니, 네,
제가 슬쩍 보니까 크게 벌리셨더라고요.
이게 내부에서 이게 3차 각성이 맞냐, 이 정도면 2차 전지가 아니냐 이런 얘기도 있기는 하거든요.
삼체각성을.
그래서 아마 가장 큰, 지금까지 업데이트 중에 가장 큰 업데이트가 아마 될 것 같긴 합니다.
아, 그 정도로 벌려놨어요. 가장 큰 업데이트. 근데 지금까지 업데이트 중에서 가장 큰 업데이트, 가장 큰 카제로스, 그 다음에 여기 역대급 인파, 뭐 <laughs> 지금 이거 감당 가능하신 거예요, 지금?
역대급, <laughs> 역대급.
뭐. <laughs> 네, 뭐 저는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네, 뭐 캐나다는 뭐 그렇고 어쨌든 네, 좋아요.
캐나다로.
여기까지 제가 여기까지만 캘게요.
네.
자, 여기까지만 캐고 여러분들 우리 그 5주년 어쨌든 그래도 축제인데 그래도 뭘 좀 해볼까요? 금강선 제로투 <laughs> 코스프레를 하라고 그래도
그래, 뭐 제로투, 금로투.
아이고야, 죽겠네요.
<laughs>
네.
근데 뭐니 뭐니 해도 수라싸가 <laughs>
드라방.
<coughs> 자, 병탁 팀장님은 수라상을 직접 들고 오는 걸로 하죠.
네.
네.
<laughs> 아, 제가 들고 방송에서 이렇게.
아, 예. 병탁 팀장님이 수라상, 상다리 휘어지는 그 수라상을 들고 오세요.
상다리 휘어지게.
그래서 거기서 이제 유저분들과 좀 소통을 좀 하는 걸로 하고.
아, <laughs> 알겠습니다.
네.
빵.
참 기상천외한 기믹들을 많이 요구하시더라고요, <laughs> 기획팀에서.
<laughs> 네.
근데 뭐 얘기를 들어보면 다 꼭 필요한 것들이고 해서 딱히 안 될 것도 없고 해가지고, 네, 안 되는 것도 아니고 해서 <laughs> 다 개발을 해드리기는 했는데, 네, 이번에는 좀 정도가 심하더라고요.
그렇죠. 안 되는 것도 아니고, 그죠? <laughs> 네. 개발했네. 네. <laughs> 좀 심해요.
<laughs> 예전하고는 네, 급이 달라요.
<laughs> 급이 달라요.
네.
그것도 어떻게 또 좀 쳐내셨어요?
아니요, 뭐
안 되는 건 또 아니잖아요. 그죠?
그쵸. 안 되는 건 아니라서 다 해드렸죠.
<laughs> 네. 다 해드렸어요.
네.
괜찮은 거죠?
<laughs> 아니, 왜 저한테만 그런 질문을 하세요?
사실 좀 늦기는 했는데 굉장히 우리가 이제 예전부터 이게 지금 계속 우편으로 계속 오면서 막 불편 겪으신 분들 워낙 많았는데 저희가 좀 너무 늦게 해드리는 것 같고, 그리고 또 이런 부분들, 그러니까 약간 스택 개수에 있어서 조금 더 늘릴 수 있는 부분들이 있는지 한번 좀 그 강호 팀장님하고 <laughs> 둘이 네.
맞습니다. 네, 많이 늦었어요. 네, 네. 아, 네. 네. 고통이죠. 네. 네. 네, 네, 네. 네, 다른 부분도 불편하신 그런 뭐 스택 관련된 불편한 거 있으면은 계속 또 찾아가지고 업데이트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, 전수해가지고 또 해드릴 수 있는 부분들은 계속해서 이렇게 좀 편리하게 해드리면은 좋을.
네, 네. 네.
안 되는 건 아니니까.
<laughs> 네.
<laughs>
<laughs> 그렇죠. 뭐 그분은 안 되는 거 없으니까 잘 얘기해가지고 계속 이런 것들 한번 진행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될 것도 없고. 네. <laughs> 네. 네. 정령 교체는 간단하게 좀 데이터로 할 수 있어서 바로 내일 저희가 정령 교체 횟수를 2회로 증가시키는 부분은 바로 내일 적용을 할 계획입니다.
장기백은 내일까지는 못했나 보네요.
네, 장기백은 너무 죄송하게도 저희 서버팀 김광호 팀장님께도 <laughs> 요청을 드렸지만 이거는 뭐 안 되는 건 안 되더라고요.
네. 네. 아, 또 안 되는 건 아니고 그냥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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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는 그냥 절대 안 되는 거라 일주일 정도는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면 저희가 빨리 업데이트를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이제 또 운에 대한 편차를 줄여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
근데 지금도 이제 스토리상으로 그런 게 있거든요.
네네.
실리안이나 니나브나, 네, 맞아요.
나와서 같이 싸워주긴 하죠.
네,
실제로 어그로를 이제 같이 분산하기도 하고, 그래서 충분히 가능한 부분이 아닐까 싶긴 합니다.
네네.
김강호 팀장님이 잘 만들어주세요.
<laughs> 안 되는 건 아니니까.
<laughs> 안 되는 거.
네, 그러면은 뭐 김강호 팀장님한테 구현 좀 해달라고 그래서 <laughs> soloing 좀 컨텐츠 만드시는 김에 그런 AI들도 좀 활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면은 좀 같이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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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것 때문에 또 개고생하고.
네. 뭐가 좀 힘든 게.
<clears throat> 바운드 시스템도 새로 들어가가지고.
그게 다 해주셨잖아요. 근데 다 해주셨.
네?
네, 다 해주고 이렇게 뭐, 네.
<laughs> 뭐 하긴 했죠.
네.
근데.
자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, 여러분. 네, 쇼케이스 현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네, 고생했습니다.